안녕하십니까, 저스핏 대표 신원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그 새로 나온 이 그라파이트 디자인사의 투어에이디 VF 샤프트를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타이거우즈가 사용해서 가장 핫한 샤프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후지쿠라에서 나온 NX 블랙 샤프트, 그 다음에 또 미쓰비시 레온에서 나온 텐세이 1K 블루, 지금 2024년도를 달굴 수 있는 샤프트 세 가지가 지금 런칭이 됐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타이거우즈가 사용하는 VF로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거우즈가 사용하는 현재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헤드에 VF를 쳐보고 우리 이정훈 피터가 한번 쳐보면서 어떤 분이 맞는지, 어떤 성향인지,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시타할 거는 스텔스2의 투어에이디 VF6S. 자, 전체 중량은 지금 321g, 그 다음에 스윙 웨이트는 D3 7, 8 이 정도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전체 길이는 45네요. PM은 강도는 딱 260. 기존에 나왔던 CQ나 DI나 이거에 크게 뭐 CPM 차이는 없는데 샤프트 성향이 어떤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에 그 이정홍 피터는 우리 기존에 벤투스 블랙 TR6X를 썼습니다. 근데 오늘 이 현재 VF 샤프트에 우리가 성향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좀 S와 7S를 써보고 본인이 썼던 6X를 쳐보면서 어떤 성향이고 어떤 구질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확실히 기존에 썼던 클럽보다 약해서 그런지 약간 엎어 들어오는 경향이 있네요. 자, 한번 더 쳐보시죠. Good shot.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것 같이 기존의 블랙 TR6X를 쓰다가 일반 6S를 쓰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개를 보시면은 가벼우니까 헤드가 엎어지는 현상, 바로 팝핑이 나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채가 가볍다 보니까 안쪽으로 당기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타점이 toe 쪽으로 좀 쏠리는 현상, 한마디로 날린다는 겁니다. 다음에 한번 7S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AD VF7S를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교체하는데 단 5초도 안 걸리죠? 무려 한 7g 정도가 늘었고, 스윙 웨이트도 어우, D4 half 268. 정확한 결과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기존 거보단 좀 무거울 겁니다. 샤. 한 번 더 쳐보시죠.
자, 아까 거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채가 무겁다 보니까 약간 toe가 들리는 현상. 쉽게 얘기하면 채가 뒤따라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 구질이 toe 쪽에 맞긴 했지만은 채가 완전히 밀려서 우측으로 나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오버스펙이라는 겁니다. 보통 이제 채가 전체적으로 늘어나면은 힐 쪽에 맞거나 아니면 toe가 들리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다음에는 그 VF6X 가장 적합한 스펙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VF7S를 쳐봤으니까 VF6X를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썼던 벤투스 블랙 TR6X와 차이가 얼마큼 느낌이 다른지를 한번 설명해 드리고 어떤 성향인지 정확하게 한번 피드백을 보시죠. Good shot. 네, 좋습니다. 거리 많이 나네. 275m. 현재 그 데이터들을 쭉 보시면은, 자, 스윙 스팟이 이게 뭐 toe나 힐 쪽에 오는 거는 이제 뭐 그 스윙의 스타일 따라 틀릴 수 있는데 결국엔 가운데에 다 들어온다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거리도 오늘 친 것 중에 가장 최고 기록도 나왔고 방향성도 아주 좋았죠. 이 VF의 특징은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종우 피터가 그전에 썼던 클럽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물어봐야 되겠지만은 템포가 좀 더 빠른 분들은 벤투스 블랙 TR이 맞을 것 같고, 벤투스 계열이, 그 다음에 이 투어에이디 타이거우즈가 사용하는 이 클럽 같은 경우는 스윙 템포가 조금 느린 프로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임성재 프로 같이 top에서 좀 멈췄다 내려오는 프로들 있죠. 리키 파울러처럼 올라가자마자 내려오는 프로들이 있고, 이게 스윙 템포에 따른 약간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 이종우 피터가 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피터 이정홍입니다. 오늘 투어에이디 VF 샤프트 시타를 해봤는데요. 벤투스 블랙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단단함이 이제 극대화된, 저같이 이제 템포가 빠른 사람들이 급해졌을 때도 더 급해졌을 때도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그런 면으로는 진짜 최고의 샤프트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벤투스를 엄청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가 이제 VF 샤프트가 처음 나왔다고 했을 때 버트 쪽이 조금 부드럽다, 상대적으로 프로필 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느낌이 좀 약간 불안하거나 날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치면서 이제 느껴보니까 좀 아마추어 입장에서 올라갔다가 트랜지션 때 이제 급해지는 요 템포 때 오히려 이 버트 쪽 부드러운 부분이 조금 더 저희 스윙을 좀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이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고, 네, 시작이 되지만 막상 또 이제 임팩트 구간에서는 또 팁 부분이나 이 미들 부분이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임팩트 때 방향이나 이런 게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그래서 되게 편안하면서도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벤투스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말 단단함을 원하는, 단단하고 빠르고 내가 빠른 템포에서도 내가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원하는 분들이 쓰셨으면 좋겠고, 이 VF 샤프트는 내가 스윙 스피드가 좀 빠르지만 그래도 좀 템포를 천천히 여유 있게 백스윙 top에서 한번 이제 기다렸다 갈 수 있는 약간 그런 분들이 치시면 아주 좋은 샤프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후지쿠라에서 나온 스피더 NX 블랙 샤프트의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